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8월 26일 바로 리플 차트를 보면서 현재 시장의 흐름과 앞으로의 전망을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바로 보시죠. 현재 리플은 업비트 원화 기준으로 4,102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는 1.38% 상승, 변동성이 크진 않지만 분명히 의미 있는 지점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단기적인 하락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구간이야말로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매수 구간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역시 단순 추천이 아니라 실제 수익으로 증명하는 인증까지 곁들여 보여드릴 겁니다. 수익 인증 통해서 전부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매수를 하지 않을 종목, 제가 못 담을 종목들은 여러분들에게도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는 리플의 새로운 관점 및 저항을 뚫는다면 저 또한 추가 매수를 할 예정이며 소통방에서도 리플에 대한 신규 관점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저 또한 코인시장 대하락장에서 크게 손실을 보았고 그 손실로 인해 몇 년 동안 차트 분석 및 시황 분석 통해서 다시 여기까지 올라왔으며 여러분들과 다르지 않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쨌든 투자에 손실이 없을 수 없는 건 여러분들도 아실 건데 그래도 가장 유리한 위치 그리고 가능성을 보고 손실을 최소화, 수익을 극대화 만드는 게 투자자의 일이니 한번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시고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차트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바로 볼린저 밴드의 흐름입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인데 현재 리플은 중심선 아래에서 움직이다가 최근 다시 중심선 근처인 4273원 부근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상단 밴드 4602원, 중심선 4275원, 하단 밴드 3948원, 지금 가격이 4100원, 딱 중심선 밑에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즉, 리플은 추가 반등을 시도하기 전에 중간 저항을 맞닥뜨린 상태라는 거죠. 만약 이 중심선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바로 위에 있는 상단 밴드 4602원까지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중심선 돌파 실패라고 밀리면 하단 밴드 3948원까지 조정이 깊어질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밴드 폭이 좁아진다는 건 시장이 곧 큰 변동성을 준비 중이라는 뜻입니다. 즉, 리플은 지금 폭발 전 고요한 단계, 흔히 말하는 숨고르기 구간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이제 RSI를 보겠습니다. 현재 RSI는 46 수준, 50 아래에서 머물고 있죠. 이게 의미하는 건 리플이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중립 구간에 있지만 살짝 매도 압력이 우위에 있다는 겁니다. 즉, 아직은 강력한 매수 신호는 안 나왔지만 바닥권에서 반등할 여력은 충분하다는 뜻이에요. 특히 RSI가 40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 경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강한 반등이 자주 나옵니다. 현재 44 수준은 굉장히 애매하면서도 민감한 자리죠. 여기서 조금만 더 빠지면 40 지지선 테스트, 반대로 매수세가 조금만 붙으면 다시 50을 돌파할 수 있겠습니다. 차트 전체 흐름을 보면 리플은 최근 몇 주간 4,000원에서 4,600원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즉 방향성을 아직 못 잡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박스권이 단순한 지루한 횡보가 아니라 강력한 에너지 축적 구간이라는 점입니다. 요약하자면 상단 돌파 4,600원 뚫으면 바로 5,000원 돌파 시도, 하단 이탈은 3,900원 깨지면 3,500원까지 추가 하락 가능. 즉 지금은 방향만 정하면 크게 간다는 시점이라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돌파 여부가 관건입니다. 만약 이 구간을 강하게 뚫어낸다면 RSI도 50선을 회복하면서 단기 랠리가 열릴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단기 타깃은 1차 목표 4,600원, 2차 목표 5,000원, 반대로 중심선에서 또 밀린다면 하단 밴드 3,948원 테스트 가능성 보시고요. 이 구간 깨지면 3,500원까지도 조정 올 수 있겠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중심선 공방전이 이번 주 핵심 포인트라는 겁니다. 리플의 중기 그림을 보면 이번 박스권만 잘 지켜내면 상승 추세 전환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SEC 재판 관련 불확실성이 많이 해소되면서 기관 자금도 리플을 점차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중기적으로 중요한 지지선은 3,900원, 3,500원 이 두 구간만 지켜내면 리플은 결국 다시 5,000원 이상으로 복귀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장기 전망으로는 리플은 단순히 기술적 분석만으로 접근할 코인이 아닙니다. 리플은 국제 송금시장 그리고 기관 파트너십이라는 강력한 펀더멘털을 갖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리플이 보여줄 수 있는 시나리오로는 긍정적 시나리오로 SEC와의 완전한 합의, 제도권 진입 가속화, 6,000원에서 7,000원 돌파 가능 여부를 보시면 되겠고요. 중립적 시나리오는 현 박스권 유지에서 연말까지 4,500에서 5,500원 횡보할 수 있다고 봅니다. 부정적 시나리오로는 비트코인 조정과 함께 3,500원 붕괴되는 건데요. 즉 리플의 펀더멘털은 강력하지만 여전히 대장 비트코인의 흐름에 크게 좌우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리플 기사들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핵심 뉴스 들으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2025년 8월 미국 법원이 리플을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을 확정짓는 중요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제 더는 법적 불확실성이 아니라 제도권 금융의 문을 열어주는 터널이 된 거예요. 이 판결 이후 리플은 ETF 상장에 훨씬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게 됐고 이에 따라 기관 자금 수십억 달러 단위 유입 가능성까지 예측되고 있습니다. 즉 법적 리스크가 사라진 지금은 쟁탈전의 시작인 겁니다. 두 번째 뉴스, 이건 진짜 파워샷입니다. 2025년 8월 리플의 시가총액이 단기적으로 블랙록의 시가총액을 넘어섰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암호화폐가 글로벌 최대 자산 운용사보다 가치가 높았다니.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암호화폐가 이미 전통 금융에서 제도권 투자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역사적 상징입니다. 이 순간 리플은 웃긴 밈도 실없는 농담도 아니었습니다. 현실 금융으로 들어오는 진짜 자산이었던 걸 보여준 겁니다. 기관들이 눈여겨보지 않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자, 방금 보셨듯이 리플이 법적으로 안전한 확보, 시가총액으로 전통 금융을 제친 이 2단 콤보만으로도 이제 그냥 차트만 보고 끝날 코인이 아니다 라는 명확한 인증을 받은 겁니다. 이게 지금 리플 차트가 박스권이든 어쩌든 투자자라면 오늘부터 전략적 관점 전환이 필요하단 말이죠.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강력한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지금 리플 조용합니다. 하지만 이 조용함이 오래가지 않을 겁니다. 볼린저 밴드는 이미 말해주고 있어요. 폭발 전에 고요라는 걸. RSI는 아직 애매하지만 바로 그게 기회입니다. 누구도 관심 없는 구간, 바로 이런 자리에서 포지션을 잡아야 합니다. 만약 4,600원을 뚫는 순간 리플은 단기적으로 미친듯이 치고 나갈 겁니다. 반대로 3,900원 깨진다면 그때는 다시 밑에서 기다려야겠죠. 결국 이 싸움은 누가 먼저 움직임을 잡느냐의 싸움입니다. 결론적으로 리플은 현재 4,000에서 4,600원 박스권 횡보, 볼린저 밴드 수축은 큰 변동성이 임박했다는 뜻이고요. RSI 46 수준은 반등 여력이 충분하다고 보고 4,600원 돌파 시 5,000원 돌파 가능, 3,900원 붕괴 시 3,500원까지 조정 리스크, 즉 지금은 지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폭발 직전 단계라는 거죠. 이 구간에서의 매매 전략은 단순합니다.
보수적 투자자라면 3,900원 지지 확인 후 매수, 공격적 투자자라면 4,300원 중심선 돌파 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오늘 8월 26일 리플 차트 분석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시장은 지루할 때 준비한 사람에게만 기회를 줍니다. 리플, 지금 바로 그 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새로운 차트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 이런 코인 정보 및 인사이트를 실시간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죠? 보시는 것처럼 저희 코인플랜에서는 무료 소통방 신청 구글폼을 통해 매일 정리된 뉴스, 실시간 차트 브리핑, 숨겨진 종목 분석, 타이밍 알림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애매한 구간에서는 방향보다 자리가 중요합니다. 실시간 자리 포착 전략 전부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겁니다. 코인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코인플랜 무료 소통방에 참여해서 종목 이야기, 차트 분석, 차트 전략까지 여러분만을 위한 맞춤형 소통방 받아보세요. 1, 2분 내로 신청 완료하실 수 있으시니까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화면 스크롤 내리시면 현재 화면 보이실 텐데 투자하고 계신 코인 종류 쓰시고 없으시면 모르겠다 체크 누르셔도 무방합니다. 또한 저희에게 도움받고 싶으신 내용들 체크해 주시면 되시는데 대부분 급등 코인 아니면 파생상품 타점 상담 요청에 많은 신청 남겨주시더라고요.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입력까지 완료하신 후에 제출 남겨주시면 해당 번호로 저희 코인플랜에서 신청 내역에 따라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공부하고 같이 성장하는 코인플랜, 다음 주인공은 여러분일지도 모릅니다.